여기 높기 때문에 와, 벌써부터 나와. 공격이다. 이거 어떡해.
오, 진짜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아, 뜨거. 갑자기? 공격당. 자, 지금 웅박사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아의 허파 생물에 대해서 알려지지 않은 라오스의 에그박사가 왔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에그박사입니다. 자, 라오스 오지 탐험. 자, 저희가 라오스 이렇게 탐방하는 가운데 처음 보는 개미를 발견했습니다. 자, 뒤에 있는 나무가, 어, 양박사, 양박사 아니세요, 양박사? 뒤에 있는 나무가요, 어마어마해요. 그냥 나무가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배짜기종의 이제 개미가요. 와, 여기 지금 집이 수십 개가 있습니다. 개미집이 수십 개가 있어요.
배짜기 개미라고 특이한 개미인데 이 친구가 동남아에 서식하고 나뭇잎에 집을 짓는다고 해요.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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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있어.
어디?
양짝이다.
어, 좀 잡아줘. 진짜 따가워.
자, 지금 나무를 한번 저희가 멀리서 보겠습니다. 야, 일단은 개미라고 하면은 땅에 이제 집을 보통 짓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나무에 집을 주로 짓고 있고요. 지금 나무 보면은 지금 노란 색깔 뭔가 움직이는 게 있는데 저게 가까이서 봤더니 여러분들 다 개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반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일반 왕개미, 곰개미 보면은 몸이 어떻습니까? 어두운 검정 색깔 아닙니까? 근데 이 친구는요, 몸이요, 와, 오렌지빛, 황금빛, 노란빛이 납니다. 굉장히 밝은 색이고요. 이 친구 특징을 보니까 나무를 굉장히 좋아하네요. 나무 뿌리부터 이렇게 나무 기둥을 타고 나뭇잎 쪽에 집을 지어요.
이거 박사, 그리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온몸에 어.
개미가 타고 올라와!
자, 그리고 둥지에 위협을 받으면 굉장히 날뛴다고 하는데 지금 농장 주인분께서 개미집을 좀 제거해달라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집 형태는 이제 주변에 있는 나뭇잎을 싸가지고 축구공 형태로 동그랗게 만드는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나무에 어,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집을 보게 되면 동글동글하게 집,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나무에 지금 보통 수십 개에서부터 수백 개의 집을 짓고 있고요. 개미 숫자로 따지면은 아마 수만 개의 개미가 한 나무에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박사, 우리 친구가 집을 건드리면 엄청 성질을 낸대.
어. 어. 음.
근데 집이 아닌데도 한번 어떻게 행동하는지 봅시다.
음.
우와, 안 도망가.
우와, 저 물었어, 물었어.
싸우고 있어!
오.
와, 이거 봐. 이거 전투형이야, 완전 전투형.
몰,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잡았어. 잡았다.
우와, 뭐야!
<laughs>
자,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 마리가 있으면은 힘이 없지만 이렇게 수마리, 수십 마리가 있으니까 나무가지를 지금 붙잡고 있어요.
에이, 진짜?
어, 웅박사 이거 나무까지 놓았거든요?
떼, 떼보세요.
놓았는데 다 잡고 있어. 한, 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놓아보세요.
안 놔져. 어, 안 놔져.
와, 대박.
아, 진짜 진짜 나와봐.
<laughs>
그 상태에서 떨어지겠지.
놓는다.
어.
어, 잡고 있어요.
오!
와, 범죄 뜯어지는 거 봤어요?
와,
이게 들어진 게 아니고 뜯어졌어, 뜯어, 뜯어졌어.
와, 장난 아닙니다.
와, <laughs> 무슨 일이야? 이 새로, 새로운 능력이네요.
다 붙는다.
자석이 있나봐.
개미가 보면은 이제 자기 몸에 비해서 힘이 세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 몰려 있으니까 그 나뭇잎이나 이런 거 그냥 번쩍번쩍 들어버리네요.
행운의 네잎클로버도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고 있어렴. 자, 오, 자.
와, 진짜 안 떨어집니다. 그냥 잡고 있어.
개미들을 위한 행운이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여기 있는 배짜기 개미, 와, 파워 한번 봤잖아요. 그럼 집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나무에 있는 배짜기 개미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가까이 있는 집 볼게요. 요게요, 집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뭇잎을요 수십 장을 둘러싸가지고 집이 굉장히 커요. 저기는 그러면 개미도 굉장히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요 나무가 거의 배짜기 나무네, 배짜기 나무. 그래서 여기서는요 식재료 사용하려고 여기에 있는 배짜기 개미 집을 수거하는 전문 헌터분도 계신다고 해요.
그러면 양박사, 개미집, 개미집한테 또 집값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어.
어, 집값 지불하고 우리 개미집 봐야지. 어, 뭐야 이거 양박사.
아, 살려줘! 살려줘! 어, 어, 어,
가만히 있어, 안 보여.
가만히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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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파!
자, 저기 갇힌 거야. 지금 공격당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자, 배짜기 개미가 양박사 수염에 갇혀서 지금 양박사 수염 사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난 아닙니다.
개미들아, 집값 줄 테니까 화내지 마.
어, 돈 줄게. 아, 이거 좀 털어봐. 누가 좀 털어봐.
자, 가만히 있어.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음, 아, 어, 어, 어,
무슨 일이야. 여러분 턱으로 지금 매달리는 거 보이세요? 와, 쎄. 안 떨어져.
죽겠다 양박사.
아, 지금 털, 털을 물고 있어요, 지금. 와.
개미도 죽네.
어, 어, 잠시! 목, 목, 목! 털어! 빨리!
안 털어져.
어, 또 올라온다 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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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올라.
여러분, 얘네들 턱 힘이 너무 세가지고요. 자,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어디, 어디? 돈 주고,
계산, 계산해야지, 계산.
계산하고.
어, 계산하고 집을 한번 털어보세요.
오케이.
오만 끼불.
자, 라오스 돈을 저희가 계산 지불을 하고 한번 집 하나를 가져.
어, 잠깐만.
<laughs> 타고 올라오는데?
어, 어, 안 돼.
<laughs> 저, 저 보면은 여러분 생각보다 무거워요. 무게가 있는데. 자, 이제 웅박사 손을 타고 올 것 같은데요.
에이,
아, 안 된다.
예.
돈은 실패.
자, 일단은 가까이에 저희가 딸 수 있는 집 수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가 계속 올라와요. 점프를 한다고요?
한다? 어, 한다?
하나, 둘, 셋.
아, 뜨거! 갑자기? 공격당, 자, 지금 웅박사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아, 내 장갑에서 올라왔나봐.
자, 자, 떨어지고 있습니다. 옷을 잡고 지금 안 떨어지고 있는 거 보세요. 엄청나.
아, 독합니다.
독합니다.
와, 턱으로 이게 마치 그 도깨비풀 있잖아요.
어.
도깨비풀에 매달려 있는 것처럼 안 떨어져요. 야, 턱 힘이 엄청나요.
아니, 아예 몸이 뜯어질 것 같아.
맞아요. 자, 일단 저희가 수거를 했거든요. 채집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일단은 따는데 보니까 빈집인 것 같아.
어떻게 한번 확인해줘.
없어요.
응?
진짜 집이었으면 벌써부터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 빈집이에요. 여기 보니까 집에 보면 이 나무 진딧물이나 나무 즙 같은 걸 먹는다고 했잖아요.
아니, 네.
이미 빈집, 따라서 이사 갔어. 자, 일단 빈집을 저희가 만나봤고요. 빈집이 있다는 건 이제 진짜 집이 있다는 거였죠. 일단 여기 여기 높기 때문에 와, 벌써부터 나와.
응? 잠시만.
엄청나, 엄청나.
잠시만.
왔다 왔다. <laughs> 아, 손, 손에 물렸어. 공격이다. 이거 어떡해.
오, 진짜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보충망을 못 쓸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집이 근데 엄청 단단해요.
음.
<laughs> 따가워 따가워. 손잡이에 지금 개미가 올라가는데 따가워 죽겠어요 지금.
이거 보충망 쓸 수 있겠어, 이거? 물에 담궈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털면 돼. 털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이 개미집이 채집 실패입니다. 자, 제가 여기 이제 집을 건드렸잖아요. 집을 딸려 건드렸는데 이제 비상사태가 나와가지고 개미들이 바깥에 집을 둘러싸고 지키고 있습니다. 서 있어, 서 있어. 화가 나가지고 지금 서 있습니다. 비상사태, 비상사태. 자, 저는 일단은 실패를 했어요. 지금 개미가 손을 계속 공격을 해가지고 저는 실패를 했고요. 저걸 딴다고요? 저걸 안 따도, 우와! 큰일 났어.
오, 저 찢어졌다, 찢어졌다. 에그박사, 웅박사, 잠시만.
왜?
그거 확인해보자. 찢어진 상태에서.
안 해!
어.
자, 웅박사를 공격하기 위해서 포충망 대를 향해서 오고 있습니다.
안 돼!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엉덩이랑 턱을 이용해서 엉덩이로는 이제 산을 내뿜고요.
음.
턱으로는 공격을 하네요.
자, 저희가 완전한 수거는 실패했고요. 하지만은 저희가 반을 갈라봤습니다. 반을 갈라보니까 안에 개미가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예상대로. 크기가 클수록 거기 안에 있는 개미 군체가 더 큰 것 같고요. 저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공격을 받으니까 와, 경계 태세를 취하는데 진짜 마치 군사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와, 라오스 그리고 동남아 지역에 주로 서식하고 있는 이제 배짜기 종이라고 하는데요. 이쁜 색깔에 비해서 굉장히 공격성이 진한 사나운 개미였다는 사실. 자, 여기 라오스에서 식재료로 사용한다는 배짜기 개미. 그러면 저희가 일단은 한번 맛, 맛을 한번 본다고요? 맛을 본다는 게
무슨 맛이에요?
엄청 쉬워 진짜. 와, 뭐야? 이 배짜기 개미가 산을 내뿜는데 어, 식재료를 엉덩이 부분이나 아니면 알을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신맛이 불쾌하게 신 것보다는 여러분 레몬 맛이 나요. 산을 산이 나오거든요. 살짝 묻혀가지고
그만 먹어. 집에 가야.
레몬 맛이 나! 무슨 일이에요? 야, 이게 왜 식재료로 이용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상큼한 레몬 맛이 난다는 사실. 자, 무시무시한 턱의 힘을 가지고 있는 배짜기 개미, 여기 라오스에서는 식재료로 이용된다고 하는데, 자, 라오스의 탐험은 계속됩니다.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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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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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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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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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안녕.